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 비책의 제임스입니다. 미국 대학 입시에 있어서 요즘 학생들은 보통 뭐 열 군데 이상의 대학에 원서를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아무리 많은 대학에 지원을 한다고 해도 결국에 갈 수 있는 대학은 한 대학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많이 넣어야 할 이유는 굳이 없습니다만, 그래도 워낙에 치열한 경쟁 속에서 불안함 때문에 또는 좀 더 나은 재정 지원을 해주는 대학을 찾아서 비교해 보기 위해서라도 점점 더 많은 대학에 지원을 하는 경향들이 있죠. 뭐 발표의 경우에는 빠른 얼리 전형의 경우에는 십이월 중순, 그리고 나머지 전형들도 뭐 이월 말부터 삼월 말이 되면 대부분 발표를 하게 되고요. 합격을 한 학생들과 가족들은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게 되죠. 그런데 합격에 성공한 학생들 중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은요, 사실 한 군데 이상의 대학에 합격한 경우가 많은데, 이때 본인이 최종적으로 가기로 결정한 대학 이외의 대학들은 어떻게 처리들을 하고 계신 걸까요? 뭐 그저 내가 원하는 대학에서 합격 통보를 해왔으니까 다른 대학들의 합격 통보는 뭐 무시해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뭐 등록 거부 또는 원서 지원 철회를 다른 대학에 통보하고자 마음을 먹었다 하더라도요. 그러면 과연 이것을 어떻게 알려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요, 대학 합격 후에 최종 결정 대학 이외의 대학에 여러분들의 대학 지원 의사를 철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원 철회를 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뭐 얼리 decision에 합격을 한 경우겠죠. 얼리 decision 발표는 십이월 중순경에 하게 되는데요. 이 시기는 대부분 많은 경우에 이미 다른 레귤러 전형의 대학들의 원서를 접수했거나 접수하려고 마무리 작업을 하는 단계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early decision은 binding이기 때문에 합격을 하셨을 경우에 반드시 다른 지원 대학의 지원 의사를 철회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얼리 액션에 합격을 했고 그 대학에 등록하기로 결정한 경우입니다. 이렇듯 얼리 액션이나 early decision 지원 합격자들 경우에는요, 이러한 타 대학 지원 철회를 뭐 새해가 오기 전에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여러분들이 지원했던 대학에 더 이상 뭐 흥미를 잃어버렸을 경우가 있겠고, 또는 합격한 후에 해당 대학으로부터 재정보조 패키지를 받았지만 학교에서 제시한 금액이 너무 적어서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일 것입니다. 뭐 그렇지만 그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것은 특별한 이유 없이요, 뭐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 모든 발표 결과를 본 후에 그중 제일 마음에 드는 대학을 골랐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든 대학이 같은 방법을 쓰는 것은 아닙니다만 일부 대학들은요, 원서 접수 시에 연결된 학교 온라인 포털을 통해 지원 철회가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노스이스턴의 경우에는 지원 시 받으셨던 학교 어카운트로 들어가서요, 지원 철회 양식을 작성토록 하고 있고요. 아, Drexel University의 경우에도 학교 포털에 로그인하고 들어가셔서 Application Inquiry Form에 지원 철회를 표시한 후에 Submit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원대학의 어플리케이션 포털에서도 도무지 지원 철회 방법이 없거나 뭐 어떻게 하라는 안내문조차도 없다면요, 입학 담당자에게 이메일을 보내시기를 추천합니다. 어, 이 이메일에는요, 여러분들의 full name과 생년월일, 주소, 어플리케이션 아이디, 뭐 지원 타입, 뭐 신입이냐 편입이냐, 그리고 지원 분기, 뭐 가을이냐 봄 등을 적어 넣으시고요. 지원을 철회한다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런 말이 있죠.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마음이 틀리다고요. 뭐 이미 본인은 가고 싶은 대학을 정했으니 더 이상 지원할 필요가 없는 대학에 이 사실을 알려주는 일은요, 그저 예의 바른 학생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대학 시즌의 각 대학들은요, 그들 대학에 올해 일드 레이트 예측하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 실제로 등록할 학생의 예측 숫자는 물론 높아지면 좋겠지만요, 어찌되었건 가능한 빨리 하는 것이 대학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야 뭐 추가 입학 등의 조치를 취해서 정원을 맞추는 등 대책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솔직히 원하는 대학에 합격한 지금이야 기뻐서 다른 모든 일들이 귀찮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될지 안 될지 몰라서 불안에 떨고 있었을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단 몇 분의 수고스러움을 감수하고 지원 처리를 하신다면요, 여러분은 비록 원하지 않는 대학이었지만 반면에 그 대학을 일지망으로 원했던 전 세계의 여러분과 같은 나이 또래의 친구들에게도 최대한 빨리 그 불안함에서 벗어나서 합격의 기쁨을 누리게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가끔 보면 일부의 학생들이나 부모님들로부터 아직 어느 학교로 갈지 정하지, 정하지를 못해서 또는 재정보조 패키지 협상이 안 끝나서 그런데 여러 학교에 deposit을 내서 선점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받기도 하는데요. 한 개 이상의 대학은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물론 대학들은 합격 발표 후에 등록 의사가 있는 경우에 deposit을 받고 자리를 예약을 해주고요. 만약 마음이 바뀌었을 경우 deposit을 포기를 하면 등록 철회를 하여도 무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제도는 정말 가고 싶은 대학에서 합격을 하지 못했지만 웨이팅이 걸려있고 혹 그 대학에 추가 합격하지 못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그 다음 이 차 선호 대학에 deposit을 해놓으라는 얘기지, 뭐 여기저기 deposit을 내서 자리를 선점을 한다면요, 잘못된 인원이 등록 인원으로 계산이 되어서 학교 행정에 큰 손해를 끼치면 물론이고요, 윤리적으로도 다른 학생들에게 피해를 주는 이기적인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식당에서 노쇼 손님들 때문에 식당 주인들이 큰 손해를 보았다라는 기사를 접하곤 하는데요. 아마도 그 식당이 예약을 위해서 상당한 금액의 deposit을 요구를 한다면 노쇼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몇십 년 전에 미국에서는요, 가전제품을 사서 일 년 가까이 쓰다가 반품을 해도요, 산 가격 그대로 돌려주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어학연수를 와서 새 티비 등을 사서 쓰다가 돌아갈 때 반품을 하고는 자신들의 영리함을 자랑하던 친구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 친구들만은 아니었던지 그런 반품 정책으로 인해서 망하는 기업이 생겼고요. 지금은 뭐 십오 일이나 삼십 일 정도의 반품 기간만 인정을 해주는 곳이 대부분이고, 그마저도 뭐 프라이스 같은 곳은 restocking fee를 받기도 하죠. 뭐든지 좋은 제도는 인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사고방식은요, 비록 지금 당장은 나에게는 피해가 가지 않을지는 몰라도 결국 내 자녀나 내 자손에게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리더가 되어서 사회를 이끌어 가실 여러분들은요, 배려와 공생을 토양으로 꿈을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